안녕하세요. 썰마담이에요. 잠 못 드는 밤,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기다릴까요?
안녕하세요. 아직은 철없는 대학생 초반 남자입니다. 제 나이대의 남자들이 늘 그렇듯 저 또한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평소에 집에서 게임을 주로 하긴 하지만 친구들과 재밌게 즐기려 PC방 또한 잘 가는 편이에요. 특히 집에서 할 때와는 다르게 PC방에서 게임을 하면 특별한 이벤트도 있고 경험치도 잘 오르는 등 다양한 혜택이 있어서 귀찮음을 감수하고 가는 편이죠. 다행히 집에서 5분 거리에 꽤나 좋은 PC방 하나가 있어서 거기다 장기간 충전을 해놓고 유용하게 쓰고 있답니다. 아무튼 한 달 전쯤이었나 갑자기 컴퓨터가 고장이 나는 바람에 평소보다 훨씬 많이 PC방에 가게 됐어요. 어느 정도냐면 학교만 끝나면 다른 데 들리지도 않고 바로 PC방으로 출근하는 정도로 광적이었죠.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같이 철없는 대학생이 게임 말고 또 할 게 뭐가 있겠어요. 주위 친구들은 클럽을 가거나 술을 마시거나 하는 취미도 물론 갖고 있었지만 저는 그런 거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거든요. 그냥 오로지 게임하는 게 유일한 취미라 도저히 포기할 수 없었죠. 그렇게 저는 하루에 거의 8시간 이상을 PC방에서 보내게 됐는데요. 자랑은 아니지만 PC방에 매일같이 드나들다 보면 항상 보는 사람들을 꼭 마주치게 되거든요. 앞자리에서 리니지를 하고 있는 아저씨라던가 구석자리에서 영화를 보다가 코를 골며 자는 사람들, 오래된 고전 게임을 하는 사람 등 말이에요. 동네 PC방이라 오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인지 그 사람들을 보다 보면 저 사람 또 왔네 하는 묘한 동질감이 느껴지기도 했죠. PC방 자주 가봤던 사람들이라면 공감하지만 한번 어떤 자리에 앉게 되면 꼭 그 자리에만 다시 앉게 되는 게 있거든요. 저 또한 그런 습관이 있어서 그날도 여지없이 제가 항상 앉던 자리로 향했어요. 그런데 그날 처음 보는 여자분이 그 자리에 앉아있는 거예요. 아무리 시대가 변했단들 PC방에 혼자 여자가 대낮부터 와서 앉아있는 게 흔한 광경은 아니거든요. 자리를 뺏겼다는 생각은 하지도 못한 채 본능적으로 그 여자를 스캔하며 어떤 게임을 하는지 살짝 지켜봤어요. 그런데 흘긋 보니 제가 즐겨하는 게임과 같은 걸 하고 있더라고요. 자연스럽게 그 사람이 무슨 캐릭터를 하고 있는지 보며 지나갔고 그녀에게 왠지 모를 동질감이 들었죠. 여자 유저는 흔치 않은 게임이라 더 신기하기도 했고 같이 게임하면 재밌겠다 하는 생각까지 했어요. 물론 처음 본 여자에게 그렇게 말 걸 자신은 없었지만요. 아무튼 그 여자는 게임을 어찌나 좋아하는지 제가 집에 갈 때까지도 자리를 지키며 게임에 열중하더라고요. 중간중간 간식과 음료도 시켜먹는 걸 보니 PC방에 와본 게 한두 번이 아니겠구나 감도 왔죠. 시간이 꽤 지나 집에 갈 채비를 하는데 왠지 모르게 그녀가 내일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제 기대와는 다르게 같은 시각이었는데도 그녀는 보이지 않더라고요. PC방을 다니는 사람이 아닌데 잠깐 왔었나 보다 살짝의 실망감을 안고 다시 정신없이 게임에 몰두하고 있었어요. 게임하느라 잘 몰랐는데 어느새 그녀가 제 옆에서 두 자리 띄어진 자리에 앉아 게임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번과는 다르게 꽤나 가까운 거리에 앉았기에 옆으로 고개를 살짝만 돌려도 그녀의 옆모습이 보였어요. 티 안 나게 힐긋힐긋 쳐다보는데 콧대도 높고 속눈썹도 길어서 옆모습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뒤에서 게임하는 모습과 옆모습만 봐서 앞모습이 어떨지 궁금하기도 하고 게임하는 내내 이상하게 그녀가 신경 쓰이더라고요. 멋또래의 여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괜히 제 모습 한 번 더 점검하게 되는 게 이상한 일은 아니겠지만요. 아무튼 그날따라 게임도 잘 안 풀리고 짜증이 나서 흡연실에서 담배를 피우는데 그녀가 들어오더라고요. 아무렇지 않게 담배를 무는 그녀를 보면서 너무나 어색해져 얼른 담배를 끄고 나가려 했죠. 그런데 그녀가 갑자기 말을 걸어오는 거예요. 자기랑 같은 게임 하시던데 어디 서버냐고요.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대답을 했고 무슨 우연인지 그녀는 저와 같은 서버에서 게임 중인 플레이어였어요. 게임 얘기를 하다 보니 어색함은 깨지고 금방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 그녀는 저보다 2살 많은 누나라는 사실을 알게 됐죠. 꽤나 성격이 활발하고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재주가 있던 누나는 옆자리에서 같이 게임하자며 저에게 들이댔고 저는 너무 좋아서 웃음을 숨길 수 없었어요. 누나는 그런 제 모습을 보면서 자식 귀엽다며 제 볼을 꼬집었고 그때 그 순간부터 누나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죠. 그렇게 우리는 옆자리에 커플처럼 앉아 같이 사냥도 하고 간식도 먹으면서 정신없이 게임을 했고 정말 많이 친해졌어요. 확실히 취미가 비슷하면 금방 친해지는 건지 그저 하루 동안 같이 게임을 했을 뿐인데 마치 친한 친구인 것처럼 분위기가 바뀌었죠. 그날은 평소보다 훨씬 게임을 오래 하고 집에 들어가려는데 누나가 번호를 물어보더라고요. 여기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동네 친구가 없는데 시간 되면 같이 게임하자고요. 저는 해맑게 웃으며 누나에게 번호를 줬고 그 뒤로는 매일같이 카톡도 하고 게임도 하면서 이제는 항상 누나를 기다리는 충성스런 동생이 됐죠. 누나는 대학을 갓 졸업하고 취업 준비를 해야 할 시기인데 하필 게임에 빠져 큰일 났다며 고민을 저에게 말하기도 했어요. 저는 누나가 갖고 있는 열정이라면 게임 말고 취업을 해도 열심히 할 것 같다며 그녀를 응원해줬죠. 시간이 지날수록 당연하게도 저는 누나가 너무 좋아졌고 단순히 게임 친구 이상의 사이로 진전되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은근슬쩍 누나에게 작업 멘트를 치기도 하고 누나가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가기도 하고 그랬어요. 누나는 그런 제 마음을 아는 듯 자기도 점점 저에게 더 가까이 다가왔고 어느 날은 누나가 자기 자취방에 초대를 하더라고요. 여자답게 귀여우면서도 깔끔하게 꾸며진 방 구경을 하다가 누나가 해주는 요리까지 먹었어요. 요리 같은 건 전혀 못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이것저것 요리를 다양하게 잘하는 누나에게 저는 또 한 번 빠져버렸죠. 그리고 그날 누나는 맥주를 마시면서 저에게 또 이런저런 고민을 얘기했어요. 아직 자기가 어린 것 같다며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라고요. 저는 정말 진심을 담아 누나라면 뭐든 할 수 있다고 제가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돕겠다 했죠. 누나는 그저 말뿐인 제 위로라도 큰 위안이 됐는지 저에게 너무 고맙다고 말했고 저에게 다가와 볼에 뽀뽀를 쭉 해주더라고요. 작은 스킨십이지만 저에게는 크게 느껴졌고 누나를 보면서 제 마음을 고백했어요. 누나가 너무 좋다고 누나도 연하의 매력에 빠져보라고 진지하면서도 장난스럽게 말을 했죠. 그녀는 눈웃음을 치며 제 무릎에 앉았고 그렇게 우리는 입을 맞췄어요. 그리고 점점 더 열이 올라 결국은 뜨겁고 열정적인 사랑을 나누었죠. 연인으로 발전한 우리는 공부를 할 때는 같이 공부를 하기도 하고 게임을 할 때는 정신없이 하기도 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누나는 이전보다 게임을 많이 하진 않고 취업 준비에 정신이 없어 보이는데 역시나 제 예상대로 뭐든 열심히 하는 그녀 모습에 저 또한 자극을 받게 되더라고요. 앞으로도 서로에게 발전이 될 수 있는 사이가 되기를 바라고 있답니다. 그럼 제 사연은 여기까지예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